거의, 거의 거의 말장난만 치고 있고 무슨 전립선이야 선! 선! 어머 세상에 할렐루야다 진부선을 <laughs> 왜 하고 있어요? 없어 아 이건 뭐야 어수선입니다 아유 진짜 거의, 거의, 거의. 진짜? 아, 저기요 저기안병지씨 뭐 이거 어느 사이코의 고백이에요? 이거? 이게 뭐예요? 언제 끝나 이 연극은! 아이 진짜 코를 막고 있네 어? <laughs> 아니, 아니 무슨? 어머이여기요 그냥 마지막으로 이대 이로 쇼 게임 한번한 다음에 마무리 할 테니까, 에? 저기 준비하세요. 공, 예, 나도 준다. 덤빌 테면 덤벼라 이 찌끄레기 자식들아. 아, 그만 좀 해요, 저. 공다 두고 이대로 쇼 게임 할 겁니다. 아이고? 자저 코치님 좀자자 저 이거, 자, 자. 아, 이거 이대 쇼 게임 수비 공격 하시고 자 수비 아, 자 그, 코치님 오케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거 뭐야 이거 아볼 끌고 나가 볼을 아, 끌고 나가 어. 야, 이... 아이, 아 이씨. 아이그 아, 아, 볼을 끌면 어떻게 뭐해 빨리. 아이고. 뭐 하세요 지금 공못 잡게 질러라고 이거 질러 어. 질러. 야,